제주 사삼 평화공원에서 열린 이번 공연은 제주의 가장 역사적인 장소에서 가장 의미 있는 공연을 하고 싶다는 하버드대 아카펠라 팀의 제안으로 성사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기념관 가까이 올수록 뭔가 노랫소리가 들리거든요. 여기서 특별한 공연이 열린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름다운 화음의 주인공들은 바로 표선고 학생들과 하버드대학교 대표 아카펠라 그룹 크로코딜로스입니다. 이들은 제주 사삼의 아픔을 함께 공감하며 평화의 무대를 준비 중이었는데요.
I know this is like a very meaningful um, place of like memory and of like contending with loss for the people of Jeju. And so to perform here, I'm particularly looking forward to sing something like beautiful and moving, um, and then, you know, think about what this place means as I sing it.
오늘 이렇게 미국 하버드대 아카펠라랑 표선고등학교 학생들의 만남 공연이 어떻게 성사된 걸까요?
어, 이번 기회에 도내 청소년들도 함께 공연에 참가함으로써 어, 후세대들에게 이 사삼의 역사를 좀 널리 알리고 어, 전승시키고 그리고 그동안의 아픔을 딛고 일어선 어, 희망의 씨앗을 좀 어, 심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좋은 취지로 한번 기획해봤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하버드 전통예술클럽에서 시작된 크로코딜로스는 열두 명의 남학생이 전 세계를 누비며 노래하는 아카펠라 그룹입니다. 이들은 매년 세계 다섯 개 대륙, 이십 개국 이상 이백 회가 넘는 순회 공연을 펼치며 전 세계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정말 유쾌하게 무대를 꾸며서 어, 가사를 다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도 정말 즐겁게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엔 표선고 학생들과 함께하는 무대인데요. 지역을 뛰어넘어 이들은 다 함께 마음을 모으고 목소리를 모아서 화해와 상생, 그리고 평화를 향한 바람을 노래했습니다. 크로코딜로스는 이 곡의 의미를 이해하고 감정과 발음까지 세심하게 준비해 왔는데요. 이번 공연은 크로코딜로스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전 세계에 소개될 예정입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심히도 못 가서 발병난다.
오늘 여기서 공연 보면서 그때 그 아픔이 좀 전해, 많이 전해지는 것 같아서 가슴이 아팠어요.
Uh, this is the three D map of Jeju inspired by the rock texture of volcanic Korea and.
The, the performance was seriously super fantastic. I mean, it's lovely to be able to perform with such amazing people um, in such a special place um, with such great meaning.
사삼이라는 제주만의 이야기가 이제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끔 이렇게 하버드생들과 같이 축제 공연 준비한다는 점이 좋았어요.
제주에서 시작된 평화의 화음이 국경을 넘어 더 먼 곳으로 퍼져나가길 바라는데요. 공연이 끝나고 하버드대 아카펠라 팀과 표선고 학생들은 위령제단에 참배를 드리며 제주의 아픈 눈물을 기억했습니다. 이어서 표선고 학생들이 사삼을 주제로 두 달 동안 정성스럽게 준비한 비주얼 아트 작품을 소개하는 자리도 펼쳐졌는데요.
This work was inspired a survivor of the Jeju April third uprising, known as the Mumyeongcheon Grandmother.
학생들은 유창한 영어 실력을 자랑하며 자신의 작품에 담긴 의미를 설명했는데요. 회화와 드로잉, 설치 작업 등 다양한 매체로 구성된 이 전시는 십 대의 시선으로 바라본 기억과 성찰을 담고 있습니다. 제주의 학생들이 과거를 단단히 기억하면서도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예술의 힘을 보여주는 자리였는데요.
하버드 분들께 말하면서 이제 세계를 통해 좀 알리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I mean, each and every artwork is different and provocative in different ways. Um, and I've, I've taken a great look at each and every one of them, and I must say that it makes me, it makes me feel like, you know, I, I was there, and that I was, that I've also experienced a sense of loss.
학생들은 자리를 옮겨 제주 돌문화공원 나들이에 나섰는데요. 이들은 제주만의 독특한 돌문화와 아름다운 자연을 함께 나누며 소통과 교류를 이어갔습니다.
제주도가 또 특별하잖아요. 여러 가지 자연 관광도 있고 그런 역사적인 사실도 있는데 이것을 같이 많은 문화적인 사람들 속에서 제가 이거를 또 나누고 그걸 알아가는 과정이 매우 의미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제주 사삼을 함께 느끼고 공감하고 또 알리는 어, 그러면서 이 젊은 세대들과 어, 서로 교화, 화합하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버드대 아카펠라 그룹과 제주 표선고 학생들이 함께 만든 화합의 하모니는 평화와 인권의 가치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소중한 울림이었는데요. 제주에서 시작된 평화의 화음이 전 세계로 울려 퍼지길 바랍니다.